메시지의 구성, 명확성을 믿어라. 자, 이게 뭐냐? 카본입니다. 명확성을 믿어라. 제품이 아무리 좋더라도 광고가 체계적이지 않고 구성이 형편없다면 결제를 하지 않을 것이다. 명확성을 쉽게, 그러니까 내가 메시지를 전달할 때 어렵게 하지 마세요. 뭐 고객이 담보하였다. 고객이 뭐랄까요? 막 빅데이터를 활용한, 저 이런 단어 정말 싫어요. 빅데이터를 활용한 고객의 체계적인 CS 관리를 여러분에게 전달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야? 차라리 98,400명이 지금까지 우리 고객, 우리의 제품을 사주셨고 그 중에 3,700명은 제품 디자인이 좀 더 개선되기를 원하셨습니다. 나머지는 다 만족하셨어요. 하지만 그 3,070명을 위해서 우리는 디자인을 이렇게 바꿔서 아이들이 이렇게 스쳐도 다치지 않을 수 있도록 디자인을 개선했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고객 응대나 서비스를 항상 여러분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게 더 명확하지 않나요? 그래, 명확하게 해라. 뭐 이런 얘기고요. 자, 예지와 통계, 승자는, 자, 예지와 통계, 예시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스펙을 그냥 나열하는 게 팔릴 것이냐, 예시를 주는 걸 팔릴 것이냐, 이거죠. 자, 볼게요. 우리 자동차는 다른 차와 달리 들어오라고 손짓하는 응접실처럼 편안하고 우아한 특실이 있습니다. 이 차의 초대를 여러분은 받아들이십시오. 금고 같은 문을 스르르 닫으십시오. 그리고 소수 특권 계층만을 위한 특별한 성능을 경험할 준비를 하십시오. 호화롭고 향긋한 가죽, 이국적인 경제, 그리고 값비싼 월턴 양털 카펫에 둘러싸여 있는 이 자동차는 당신의 차별화된 생활 양식과 최고를 향한 고집을 집중 조명합니다. 이제 자동차 열쇠를 돌리세요. 그러면 세계에서 가장 세련된 자동차 엔진이 즉시 잠에서 깨어납니다. 기어를 전진해 놓고 속도를 높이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짜릿한 스릴을 느끼세요. 느껴지나요? 그것은 근육이 발달한 말 453마리가 풀어달라고 눈짓할 때 아드레날린이 당신의 혈관을 타고 세차게 흐르는 느낌을 이 차에서 여러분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과, 이게 예시. 통계. 배기량 6749cc, 6.7L, V형 12기통 압엔진, 보어 스크로트 92cm 64.6mm, 압축비 11.0, VVT 가변 밸브 시스템, 캠축 M실린더 4밸브, 최고 출력 5300, 550 RPM에서 3500, 3300kW, 453 마력, 최대 토크 3500 RPM, 531피트, 뭐 이런 720 NM, 요게 그거죠. 힘이죠. 고급스럽게 다듬은 나무와 가죽으로 만든 계기판. 자, 통계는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방금 전에 얘기했던 거를. 어떤 거에 혹하실 것 같으세요? 여러분은? 이런 분도 있죠. 스펙만 보고 난 물건 삽니다. 아이, 이런 거 누가 들어? 라고 할 수 있는데, 소비자가 되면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자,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소녀폰이라는 업체가 있어요. 예, 중고폰 파는 업체죠. 아까 에코폰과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 업체인데, 자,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여러분 얼마예요? 팔고 있어요. 잘 사세요. 다른 업체도 똑같이 해요. 얼마예요? 우리가 더 싸게 팔고요. 여러분의 폰은 더 비싸게 매입할게요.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 업체는 어떻게 예시를 줄까? 웹툰을 통해서 예시를 줍니다. 어떻게 나오냐? 어떤 소녀가 오더니, 아, 안녕해. 안녕하더니, 어서 빨리 와. 버스 온다. 미안, 미안. 붕붕 버스 갔어. 삑삑 했더니, 삑 하다가 헉 하더니 아이폰이 깨졌어. 어떡해. 액정 깨졌어. 아, 바보 실지지 못해. 내가 조심하고 그랬잖아. 이번 달 용돈 다 썼는데 이거 액정 깨진 거 어떡해. 아이폰 액정 엄청 비싸지? 너 얼마 전에 너 수리했잖아. 얼마 했어? 에? 내 거? 49,000원 했는데? 뭐? 에이씨, 49,000원 정품이 아닌가 보네. 뭐 십몇만 원씩 하잖아. 무슨 소리야. 난 정품 아니면 안 한 거 알잖아. 정품 아니면 애플케어도 못 받잖아. 야, 근데 애플에서 그 가격에 해줄 리가 없잖아. 어떻게 그런 신통방통 어디냐. 빨리 내게 고아거라 흔들흔들. 에이, 맨입으로는 절대 안 되지. 내가 수업 끝나고 떡볶이 쏠게. 빨리 알려줘. 나 소녀폰 액정 수리했어. 소녀폰? 말도 안 되는 가격. 49,000원. 정품 수리. 49,000원이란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정품 수리해줘. 애플케어 가능. 민주한테 듣고 나도 긴가민가 하면서 수리받게 되었는데 내구성도 좋고 완전 만족. 애플 정품 그거 가격 신뢰하냐? 했는데 정말 싫어했다? 너는 나의 구세주. 나 없으면 어떡하니? 5959. 역시 내 친구가 최고. 증거를 일단 내리자. 응 하고 마무리가 됩니다. 자, 수리하고 싶죠? 수리하고 싶지 않나요? 다른 업체도 써놔요. 애플 정품 액정 49,000원 수리랑 이거랑 어때요? 다르죠. 웹툰을 만든 데 비용이 좀 들지만 이 업체가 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그런 웹툰이 3개나 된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시라는 거는 이렇게 강력한 거예요. 그리고 이걸 읽다 보면은 여기가 훨씬 친근해 보이고 여기에서 좀 잘 해줄 것 같고 여기가 더 싸 보이는 거죠.
자, 그래서 예시를 잘 보여줄 줄 알아야 됩니다. 그걸 어떻게 이미지로 보여주셔도 되고, 이렇게 기분 좋은 웹툰으로 보여주셔도 되고, 그 사람이 상상할 수 있는 글쓰기를 하셔서 보여주셔도 되겠죠. 자, 그리고 승자는 통계는 알아두면 좋지만 예제는 돈을 만든다. 예시는 돈을 만든다. 심지어 10달러짜리 지덫을 팔더라도 잠재 고객에게 당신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이용하는 상상을 하게 만들기 전까지 잠재 고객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물건을 사진 않을 것이다. 1,000원짜리 지덫을, 10,000원짜리 지덫을 팔더라도 사람들한테 상상을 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지가 완벽하게 잡혀서 낑낑거리는 그런 모습과 내가 행복하게 쥐에게서 해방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줘야지만 여러분 팔 수 있다는 거죠. 잘 쓰인 예제란 소비자의 개인적인 경험과 더 밀접한 관련이 있고 버스 타다 깨트린 경험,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처리하기 위한 정신적 노력이 덜 필요하기 때문에 이해하기 더 쉽다고 한다. 무슨 얘기냐? 잘 쓰인 예제를 보여준다는 거는 소비자의 개인적인 경험을 보여주면서 얘기를 쭉 풀어줘야 될 때 사람들은 그걸 이해하는 게 아닌 게 내가 원래 겪었던 걸 딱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해하기 더 쉽다. 페티아 카시노포라는 사람이 1980년도에 얘기했다고 합니다. 자, 양면 광고 이중 역할을 하는 설득이에요. 이건 뭐냐? 양면 광고는 이중 역할을 하는 설득. 백신 아까 전에 나왔던 백신 효과 접종 이론하고 약간 맞닿은 내용이긴 한데, 양면 광고가 더 설득력 있지만 자신의 입장을 옹호하는 한편 경쟁사의 입장도 공격하는 경우에 한한다. 즉, 당신의 광고가 독자들에게 공정하고 균형 잡혀 있어 보이게 하면은 사람들은 네가 하는 말은 맞고 저 사람의 제품은 좀 구시대적인 거네 라고 하는 게 양면 광고예요. 자, 어떤 내용이냐? 파리채를 팔게요. 파리채를 파면 양면 광고, 이중 설득을 어떻게 하느냐? 에크미라고 하는 업체가 있대요. 경쟁 업체겠죠? 에크미는 오랫동안 아주 좋은 파리채를 만들어왔대. 그 회사는 아주 좋은 파리채를 만들어왔습니다. 내 경쟁사지만 1940년대와 1950년대는 파리채가 성가신 곤충을 죽이는 가장 인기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는 파리채가 끝내주게 활약을 했죠. 하지만 이제 21세기에 여러분 50년이나 더 지났어. 이제 레이저를 이용해서 파리를 쫓는 우리 회사의 신제품 포탑 로보스와트로 본격적인 파리잡이 자동의 단계로 올라설 때입니다. 이렇게 쉽고 효과적인 제품이 나왔으니 지저분한 구식 파리채는 이제 한물 갔습니다. 자, 이런 무슨 얘기냐? 당신이 썼던 건 옳았고 괜찮았지만 어느새 이게 구식이 됐고 훨씬 더 쉬운 방법이 있네. 이게 양면 설득이에요. 양면 설득 안 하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 이제 자동화 파리 쫓는 기계가 나왔습니다. 짱이죠? 이러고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왜 굳이 저거를 해야 되나? 라고 하는 거죠.
자, 희귀성의 원칙을 위해 두려워하지 말고 당신이 팔고 있는 것을 왜 사지 말아야 하는지를 말하라. 하는 것을, 당신이 팔고 있는 것을 왜 사지 말아야 하는지를 말하라. 이러한 이야기는 당신의 신뢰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진정한 잠재 고객이라면 그들의 욕구에도 불을 붙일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 버즈가구로 들어갈게요. 버즈가구라는 업체에 들어가서 상세 페이지 아무거나 클릭하면 양면 광고가 존재합니다. 양면 광고는 뭐냐면 업체를 나눠주는 거예요. 나눠준다. 무슨 얘기냐? 쭉 내려가 볼게요. 쭉 내려가다 보면은 우리가 아쿠아 기술이 있어. 아쿠아 기술이 있는데 다른 애들 아쿠아 기술도 좋아. 근데 우린 4세대야. 일반 패브릭 소파가 있었어. 1세대. 세탁이 안 되고 오염의 대책이 없었어. 근데 2세대도 있었어. 3세대 washable British Style Clean, 세탁도 가능하고 속커버로 오염 방지도 되고 내구성도 10년 있는 3세대 소파 너희도 쓰고 있지? 근데 아쿠아 케어란 게 있대. 세탁도 가능하고 일반적인 오염 관리도 될 수 있고 10년 이상 쓸 수 있어. 자, 3세대 쓰다가 이제 4세대 써야 되지 않겠니? 이게 양면 광고예요. 이거 아주 적극적으로 얘기한 건 아니지만 이런 요소들을 집어넣을 때 사람들이 이제 단계가 그려진다는 거죠. 우리 집에 소파 괜찮고 적어도 훨씬 더 싸 보이는데 저거 사지? 라고 했던 사람들을 돌려 세우는 거죠. 이게 양면 광고. 이해가 되실까요? 자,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자, 지금 몇 분이나 지났는지 <laughs> 저는 편집하다 보면 좀 나눠지겠지만, 왜냐, 제 방송은 라이브에 좀 가까워요. 자막도 넣고 편집도 새롭게 하면 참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현직 마케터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럴 만한 <laughs> 시간적인 여유가 별로 없습니다. 이제 남는 시간 쪼개 쪼개 가지고 이렇게 방송하다 보니까 라이브로 하고 있긴 한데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이렇게 편집 별로 안 하고 라이브를 하고 발음도 약간 <laughs> 부정확하다 혹은 지친 모습도 막 보이고 이럴 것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자신할 수 있는 건 뭐냐, 마케팅에 대해서 이렇게 진지하게 컨텐츠적으로 설명해 줄 수 있는 방송은 제가 처음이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 채널을 보시는 몇 안 되는 그렇게 많지 않은 분들은 저한테는 너무 고마우신 분들이고, 그리고 그 분들이 이 세상에서 마케터로서 내 제품을 조금이라도 더 잘 팔 수 있고, 오늘 하루 10만 원 더 잘 팔고, 그 10만 원이 쌓여서 한 달 동안 300만 원을 더 잘 팔고, 그 300만 원이 쌓여서 1년에 3,600만 원을 더 벌게 해서 직장을 그만두고서라도 내 안정적인 온라인 커머스를 만들 수 있다면 이 채널은 저에게 아주 소중한 기쁨을 주는 채널이 될 것이고 여러분한테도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될 겁니다. 자, 지금까지 돈 버는 컨텐츠를 만드는 머니콘텐츠의 조엘 강사였습니다. 자, 캐시버타이징 아직 안 끝났습니다. 여러분 또 이어질 거예요. 다음에 뵙죠.